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바가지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박바가지는 대박이 있고 어, 일반 작은 박도 있습니다. 요즘 음, 경기가 좋지 않고 하는 일이 잘 안되는 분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어, 박바가지를 구입을 해서 액땜을 하시는 분들께서 주문을 하시는 건데요. 어, 형태를 보시면은 어, 예쁘게 생긴 것도 있고 못난이도 있습니다. 때로는 얼룩배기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재배를 하면서 생긴 무늬가 어, 특징인 것도 있고, 또 원래 모양이 예쁘게 생긴 이런 바가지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게 되면은 어, 규격, 어, 특수한 표시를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는데요. 표시는 어, 알파벳으로 표시가 되고 치수는 숫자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박바가지는 여러가지 용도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탈바가지 제작용, 그리고 인테리어용, 벽면 장식용, 그리고 무속 행사에서 액땜하시는 용도로 구입하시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박바가지의 내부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깨끗한 것도 있는가 하면 지저분한 것도 있고, 얼룩이 생겨서 그대로 어, 남아있는 자국이 있고, 또 어떤 것은 너무 깨끗해서 아주 보기 좋은 박바가지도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것은 뚜껑이 있는 바가지인데요. 박 한 통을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무엇을 넣고 이렇게 닫아 어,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어, 박 한 개의 통박 모습을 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바가지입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박바가지도 통박인데, 원래는 뚜껑이 있는 거지만은 뚜껑이 현재는 없는 상태라서 이렇게 매달 수 있는 상태입니다. 어, 매달아서 어, 모양을 낼 수 있는 어, 장식용의 바가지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의 바가지들은 대부분 일반적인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큰 대박도 있고 약간 작은 박바가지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모습을 하고 있는 박바가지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박바가지들은 강원도 홍천 지역에서 재배한 이 박을 타고 또 이렇게 자연 건조한 상태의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이 떠 있는 기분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시각입니다. 오늘은 박바가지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박바가지를 주문하시면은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